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가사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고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손시향 씨가 부른 이별의 종착역, 먼저 일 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가도 가도 끝이 없는 외로운 이 나그네 길, 음, 안개 깊은 새벽 나는 떠나간다. 이별의 종착역. 사람들은 오가는데 그 이마는 왜 못 오나. 음, 흐린 달빛 아래 나는 눈물 진다. 이별의 종착역. 아, 언제나 이 가슴에 덮인 안개 활짝 개고, 아, 언제나 이 가슴에 밝은 해가 떠오르나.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고달픈 이 나그네 길, 음, 비바람이 분다. 눈보라가 친다. 이별의 종착역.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들을 보겠습니다. 한자는 이별과 종착역이 보이네요. 이별, 서로 헤어져 떨어지는 것이죠. 종착역, 기차나 전차가 마지막으로 도착하는 역을 말합니다. 가사 부분에서 덮인, 기본형은 덮이다죠. 덮히다로 쓰면 틀립니다. 덮인. 이때는 공간이 빈틈없이 휩싸이는 것이죠. 덮다의 피동사니까요. 그리고 나그네 길. 저도 노랫말처럼 나그네 길로 불렀지만은 표준어는 내 밑에 시옷이 있어야 됩니다. 나그네 길 이렇게 불러야 맞죠.
그리고 나그네 길은 틀린 것입니다. 나그네란 말은 자기 고장을 떠나 다른 곳에 잠시 머무는 사람을 말하죠. 그리고 가사 부분에서 눈물 지다, 눈물 진다. 눈물을 흘리는 것이죠. 눈물이 눈에 고여서 흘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바람, 비가 내리면서 부는 바람이죠. 눈보라, 바람이 부는 대로 휘몰아쳐 날리는 눈을 말합니다. 그러면 가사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가도 가도 끝이 없는 외로운 이 나그네 길. 음, 안개 짙은 새벽 나는 떠나간다. 이별의 종착역. 사람들은 오가는데 그이만은 왜 못 오나. 음, 푸른 달빛 아래 나는 눈물 진다. 이별의 종착역. 아, 언제나 이 가슴에 덮인 안개 활짝 개고, 아, 언제나 이 가슴에 밝은 해가 떠오르나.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고달픈 이 나그네 길. 음, 비바람이 분다. 눈보라가 친다. 이별의 종착역. 이 절입니다. 일 절 E F G H. 아, 언제나 이 가슴에 덮인 안개 활짝 개고, 아, 언제나 이 가슴에 밝은 해가 떠오르나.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고달픈 이 나그네 길. 음, 비바람이 분다. 눈보라가 친다. 이별의 종착역. 이렇게 부르시면 됩니다. 오늘은 가수 손시향 씨가 부른 이별의 종착역을 살펴보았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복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